안녕하세요, 천유입니다. 오늘은 DJI에서 나온 OM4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
천유의 고품격 리뷰 방송.
짐벌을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DJI에서 나온 오즈모 시리즈를 알고 계실 거예요. 이 OM4는 오즈모 3 다음으로 나온 오즈모 4입니다. 박스에는 아예 명칭 자체를 OM4라고 표기했네요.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소개하면서 실제 사용 리뷰는 다음번에 다시 할 예정이고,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제품의 장점 3가지하고 이 제품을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박스 외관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. 박스 외관은 이런 식으로 기존의 DJI 시리즈들과 비슷하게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습니다. 박스는 아래쪽을 이렇게 열어서 개봉을 하면 이렇게 위쪽에 간단한 설명서와 이 안에 부속품들이 들어있는데요. 저는 이미 한번 열어봤기 때문에 이쪽에는 원래 파우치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쪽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휴대폰 뒤에 붙일 수 있는 홀더, 그리고 요거를 싹 빼면 원래 이 파우치가 이 박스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, 이 박스 밑쪽으로 보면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그럼 일단 이건 필요 없기 때문에 빼놓고 본체를 보도록 할게요. 본체는 이렇게 깔끔하고 안전하게 잘 포장돼 있죠. 먼저 이 본체하고 삼각대, 그리고 휴대폰 뒤에 부착하는 또 하나의 홀더, 그리고 충전 잭이 있습니다. 한쪽은 USB-A, 한쪽은 USB-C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먼저 이 제품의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면, 첫 번째 장점은 DJI 거라는 거예요. 드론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면 아시겠지만 이 DJI는 대만에서 드론을 만드는 회사로 굉장히 오랜 기간 드론을 만들었는데요. 아니, 드론 만드는 회사가 짐벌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. 드론 밑에 들어가는 카메라, 그 카메라의 짐벌을 이 회사가 직접 제작하면서 그 노하우를 가지고 휴대폰 짐벌에도 적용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짐벌 쪽에서는 어느 정도의 퀄리티가 보장되며 AS도 굉장히 잘 돼 있다는 거. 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홍대 쪽에는 굉장히 큰 매장이 위치하고 있어서 이 DJI에서 나오는 많은 제품들을 직접 만져보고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. 광고 아닙니다. 이게 바로 첫 번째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짐벌에 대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괜찮은 회사가 괜찮은 제품을 만들고 AS 또한 괜찮다. 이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. 두 번째는요, 컴팩트한 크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보시면 제 휴대폰이 아이폰 XR이거든요. 아이폰으로도 이렇게 하면 살짝 가려지죠. 그리고 동봉되어 있는 파우치에 제품을 이런 식으로 넣고 가방에 간단하게 넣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컴팩트하다는 점. 제가 이전에 지윤텍 시리즈를 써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지윤텍 시리즈는 굉장히 크고 무거워서 저는 잘 가지고 다니진 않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컴팩트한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. 삼각대를 연결한다고 하더라도 길이는 이 정도, 이렇게 해서 셀카봉 없이 셀카봉 대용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딘가 고정된 장소에 가면 이런 식으로 거치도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두 번째 장점은 컴팩트하다.
그리고 대망의 세 번째 장점, 오즈모 3와 오즈모 4, 그러니까 OM4와 비교할 때 많은 부분이 거의 동일합니다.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거의 없을 정도로 비슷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다만 이 한 가지 때문에 OM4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바로 요거, 요 휴대폰 뒤에 붙이는 홀더 또는 요것도 휴대폰 뒤에 붙이는 거예요. 두 가지를 장착하는 방법은 이렇게 휴대폰이 있을 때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키홀더 장착하듯이 뒤에 붙여주시면 되고요. 더 간단하게 요거 같은 경우 휴대폰에 대고 대략적으로 가운데를 찾아서 대고 쭉 당겨서 딱 걸어주시면 돼요. 그럼 끝입니다. 간단하죠? 짐벌 제품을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셨다면 이 짐벌에 연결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노동이에요. 여러 번 연결해 보신 분들이야 쉽게 하시겠지만 초보자분들이나 입문자분들은 이 연결부터 되게 복잡하고, 그리고 뭐 어디 나가서 짐벌 한번 쓰려고 이렇게 연결하고 연결하고 하다 보면 짐벌을 잘 안 쓰게 되는, 그래서 보통 우리가 간단한 삼각대를 많이 가지고 다니게 되죠. 하지만 이 제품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휴대폰에 자석 홀더를 연결한 후에, 자, 요거를 이렇게 톡 당겨서 쫙 이렇게 핀 다음에 여기 보면 하얀색 표시가 있어요. 여기도 하얀색 표시가 있습니다. 요거를 잘 맞춰서 딱 안착시켜 주시면 돼요. 그러면 끝! 쉽죠? 진짜 쉽죠? 이렇게 하고 나서 calibration이라고 또 이 짐벌과 수평을 맞추고 뭐 하고 하는 작업들이 있는데 이거는 잠시 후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. 아무튼 굉장히 간단하다는 거, 이게 끝입니다. 이렇게 하고 요 M 버튼, 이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기만 하시면 짐벌이 켜지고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이렇게. 엄청 쉽죠? 세상 쉽죠? 그래서 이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는 자석 홀더가 있다는 것이 세 번째 장점입니다. 플러스 이 제품을 사야만 하는 이유. 초보자분들이라면 짐벌이 어렵지 않다는 걸 요걸 사용하면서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. 저도 기존의 짐벌들을 많이 사용해봤지만 복잡하고 한번 가지고 나가서 조립하기 귀찮고, 그리고 좀 안 쓰는 시간이 길어지면 아, 이 짐벌 어떻게 연결했었지? 하고 한참 동안 생각하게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뭐 어려울 게 없죠. 요 홀더 붙이고 이렇게 딱 붙이기만 하면 돼요. 딱 쉽죠? 이렇게 한 후에 휴대폰에 DJI에서 제공하고 있는 미모라는 앱을 휴대폰에 까신 후 연결을 눌러주시면 돼요. 현재 기기가 연결이 돼 있고 지금 이게 calibration이 안 잡혀 있죠? 요 M 모드를 한 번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세로 모드. <laughs> 제 사무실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네. 자, 이렇게, 어이구, 내 얼굴도 적나라하게 보이네. <laughs> 이렇게 세로 모드가 가능하고, 요 M자를 여기에 있는 M자입니다. M자를 두 번 누르시면 짜라란 이렇게 가로 모드가 돼요. 그리고 M자를 세 번 누르시면 짜라란 대기 모드예요. 대기 모드에서는 이렇게 핸드폰을 떼서 사진을 촬영하시거나 전화를 하시거나 카톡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다시 붙일 때는 여기 맞춰서 딸깍 붙여주시고 M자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짜란, 이렇게 됩니다. 이 제품으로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면 좋은 거는 이 옵션 부분에서 짐벌 자동 calibration이라는 곳이 있어요. 거기를 들어가 보시면 기기를 평평한 곳에 놔주세요 하고 시작을 누르면 자동으로 calibration을 합니다. 정말 쉽죠? 그러면 얘가 현재 핸드폰의 무게나 뭐 수평 이런 거를 정확하게 계산을 해가지고 이 장치에서 가장 최적의 수평을 잡아준 겁니다. 이런 식으로 calibration 완료가 되면 그냥 들고 찍으면 돼요. 이렇게 찍으면 돼요. 아, 제 방 안을 좀 보여드리면 <laughs> 조금 지저분해가지고 기능을 좀 더 소개해 드릴게요. 이쪽에 현재 이 부분에 보시면 조이스틱 부분이죠. 조이스틱 부분에 여기 전원 버튼과 모드 버튼이 있고 여기는 녹화 버튼이에요. 녹화 버튼은 휴대폰과 이 기기가 연결되어 있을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스틱으로는 위아래, 좌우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. 촬영할 때 이동이 가능하고, 그리고 여기 왼쪽 조그마한 버튼은 줌 아웃. 줌 아웃이 가능한데 사실 이 핸드폰 줌아웃으로는 드라마틱한 효과를 내기는 좀 별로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발줌을 자주 써요. 자동 줌보다는 발줌을 쓰는 게 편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버튼은 짐벌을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짐벌을 찍을 때 이렇게 하면 짐벌이 흔들리지 않고 나를 찍어주는데, 특정, 그러니까 가운데에 피사체를 계속해서 찍고 싶다 라고 할 때 이 버튼을 누르면 짐벌을 움직여도 많이 움직여지지 않고 이렇게 저를 정확하게 찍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정확하게 찍고 있나? 너무 빨리 움직이면 뭐 물론 피사체가 벗어나긴 하지만 그냥 놓고 했을 때와는 다르게 누르고 했을 때는 가운데 초점을 맞추고 이 친구가 움직이죠. 그리고 두 번 클릭, 두 번 클릭, 따닥! 두 번 클릭을 했을 때는 다시 최초의 수평으로 돌아옵니다. 다시 최초의 수평. 그리고 세 번 따다닥 했을 때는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. 앞뒤 화면 전환. 그리고 여기 녹화 버튼은 당연히 동영상을 녹화할 수 있죠. 누르면 동영상을 녹화. 다시 한번 누르면 동영상 녹화 종료. 사용은 정말 간단하죠. 그래서 내가 어딘가 촬영을 하러 나갔다, 뭐 브이로그를 찍으러 갔다, 아니면은 나의 사랑하는 아이들을 찍어주기 위해서 요 제품을 가지고 갔다. 그렇다면
이렇게 있을 때 쫙! 한 다음에 이 홀더를 붙여주시고 이 뒤에 딸깍! 붙인 다음 전환을 딱 켜주시면 세팅 끝! 가로 모드로 찍을 땐 여기 M 버튼 두 번, 짜란! 세팅 끝! 수평 확인할 땐 여기 앞에 검지 두 번, 짜란! 끝!
쉽죠? <laughs> 이외에도 되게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. 어플을 사용할 경우에 뭐 예를 들면 손가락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 화면에 드래그를 한 다음에 놔주시면 여기 저 얼굴을 따라다녀요. 이런 식으로. <laughs> 신기하죠? 나만 신기한가? 그리고 이외에도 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뭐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기로 하고, 신기한 기능 하나 더. 요 화면 오른쪽에 요 손 모양 표시를 눌러보면 제스처라는 게 있어요. 제스처를 켜주시면 이렇게 스마트폰과 2m 거리를 유지한 후 V를 하면 그때부터 카메라가 저를 따라다닙니다. 아까 제가 손으로 드래그해서 제 얼굴을 잡았던 것과 동일한 효과인 거죠. 신기하죠? <laughs> 제가 오즈모 3를 안 써봐서 오즈모 3도 거의 비슷한 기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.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 자체는 이 자석으로 인한 틸트 방식이 굉장히 혁신적이지 않나. 그리고 이 앱을 통해서 여러 가지 모드들을 편하게 사용해 볼 수 있다는 점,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어설픈 짐벌을 살 경우에 앱을 지속적으로 지원 안 해주다 보니까 쓰다 보면은 짐벌이 거의 뭐 있으나 마나한 존재가 될 수도 있어요. 우리가 괜찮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소프트웨어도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장점, DJI에서 만들었다 라는 점이 다시 한번 우리를 혹하게 만드는 점인 거죠. 영상 뒤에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해서 얼마 전에 아쿠아가든에 가서 찍었던 영상을 짧게나마 보여드리고, 다음번 영상으로는 이 제품을 활용한 야외 촬영 영상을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대략적인 스펙을 말씀드릴게요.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이 제품이 뭐 충전하고 몇 시간 가나, 무게는 얼마나 나가나, 뭐 이런 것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.
크기 부분은 펼쳤을 때 276mm, 접었을 때 163mm, 무게는 짐벌이 390g, 요 뒤에 마그네틱 홀더가 32g, 그리고 요거 단독으로 붙이는 홀더가 11g, 그리고 보시다시피 안드로이드와 애플 제품 모두 다 호환이 가능합니다. 배터리 용량은 2450mAh, 충전 시간은 2.5시간, 작동 시간은 15시간 가능하다고 하네요. 완충 시에. 물론 환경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
요즘은 스마트폰 자체에 손떨방 기능이 들어있기도 하고 좀 고가인 삼각대의 경우 살짝 짐벌 형식으로 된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는 많이들 사용하셨던 이 짐벌을 지금은 전문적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이나 뭐 몇몇 유튜버 분들 빼고는 잘 안 들고 다니게 되는데, 이번에 이 OM4는 사용하기 편한 장점과 굉장히 가볍다는 이런 장점 등으로 인해서 삼각대보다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을 법한 기기 같습니다.
천유의 고품격 리뷰 방송.
혹시나 짐벌을 구입 예정이시거나 삼각대나 기타 여행에서 촬영에 필요한 뭔가 도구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잉!